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수지쌤입니다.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를 들려줄게요. 쥐들이 사는 어느 한 마을에는 큰 고민이 있었어요. 그 마을의 고양이 때문이었죠. 두려움에 벌벌 떨던 쥐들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우리 대책을 마련해보자! 하면서 모두 모여 회의를 했어요. 그런데 다들 의견이 다른 거예요. 평화롭게 이야기를 하자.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자. 고양이와 싸우기에 힘을 합치자. 자기들 의견만 내세우느라 시간만 가고. 여러분, 쥐들은 과연 좋은 대책을 마련했을까요? 우리는 쥐들과 달라야겠죠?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서로의 의견을 조정하며 토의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할 준비 되셨나요? 지금부터 눈은 크게, 귀는 활짝 열고 핵심 콕콕! 여러분, 우리는 왜 의견을 조정해야 할까요? 우선 의견을 조정하지 않을 때 생기는 문제점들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봅시다. 토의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없을 것이고 말하는 사람들끼리 갈등이 생길 수도 있겠지요. 또 문제를 합리적으로 해결할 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의견을 조정해야 합니다. 토의 참여자 모두가 만족하는 의견은 정하기 어려워요. 의견 조정을 통해서 문제를 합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해야 해요. 그럼 의견은 어떻게 조정해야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제일 처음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을 해야 해요. 그리고 토의 참가자들이 낸 의견이 문제를 해결하기에 적합한 의견인지 생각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의견대로 실천했을 때 결과를 예측해봐요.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이 무엇이 있을지 예측해봐야 하죠. 마지막으로는 의견에 대한 토의 참여자들의 생각을 듣습니다. 어떤 의견을 더 따르고 싶어 하는지 살펴보는 것이죠. 그런데 의견을 조정할 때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바로 토의 참여자들이 말하는 방법과 태도입니다. 말하는 방식이 기분이 나쁘거나 상대방을 향한 태도가 장난스럽다면 토의가 제대로 되지 않겠죠. 말할 때는 상대방의 기분을 배려하며 말해야 갈등이 생기지 않습니다.
또한 참여자들의 의견과 발언에 집중하고 해결 방안을 끝까지 알아보며 자신의 생각을 적극적으로 표현해야 해요. 그리고 참여자들과 함께 결정한 의견을 따르려는 태도를 지녀야 해요. 우리 모두 바른 말투와 적극적인 태도로 토의에 참여할 수 있겠지요? 선생님과 약속! 여러분, 핵심 콕콕 잘 공부하였나요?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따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탄탄하게 실력을 다져봅시다. 실력 다지기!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대화를 읽고 나영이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을 골라보는 문제입니다. 먼저 글을 읽어볼까요? 급식 시간에 음식물 쓰레기통이 가득 차서 놀랐던 적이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학생들이 먹고 싶은 만큼 직접 담을 수 있게 자율배식을 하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 고기 반찬을 많이 주면 좋겠습니다. 성장기 학생들은 고기를 많이 먹어야 잘 크기 때문입니다. 글을 보니 소연이가 음식물 쓰레기 줄이는 방법에 대한 토의 주제를 주고 준기와 나영이가 주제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고 있네요. 그런데 나영이의 주장이 토의 주제에서 벗어나 보이네요. 토의를 할 때는 주제와 관련 있는 주장과 근거를 말해야 하기 때문에 보기 4번의 내용을 조언으로 해주면 딱 좋겠지요. 다음 문제는 아래에 제시된 상황을 보고 그 내용에 해당하는 것을 보기에서 골라 기호를 쓰는 문제입니다. 앞에서 의견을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 배웠었죠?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해결하려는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토의 참가자들이 낸 의견이 문제를 해결하기에 적합한 의견인지 생각해야죠. 다음으로는 의견대로 실천했을 때의 결과, 문제점 등을 예측해요. 마지막으로는 의견에 대한 토의 참여자들이 어떤 의견을 더 따르고 싶어 하는지 살펴봐야 하죠. 그럼 위 내용을 기억하고 보기를 읽어볼까요? 괄호 1번은 이미 답이 주어졌어요. 토의 문제가 무엇인지 살펴보았더니 음식물 쓰레기 줄이는 방법 마련이네요. 그럼 괄호 2번부터 살펴봅시다. 나영이의 말 중 뒷받침이라는 단어가 있네요. 의견을 뒷받침하는 자료를 찾는 단계는 바로 의견 실천에 필요한 조건 따지기 단계이죠. 다음 괄호 3번.
정우의 말에 결과, 문제점이라는 단어가 있네요. 결과와 문제점을 예측하는 단계는 어떤 단계이죠? 맞아요. 바로 결과 예측하기 단계입니다. 여기는 니은이 들어가면 맞겠네요. 마지막 괄호 4번. 준기가 다른 분들의 생각을 묻고 정우는 다른 학생들 생각에 동의한다고 하네요. 그럼 이 단계는 리을, 반응 살펴보기 단계가 되겠네요. 여러분, 지금까지 의견을 조정하면서 토의하는 방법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학급에서 생활하다 보면 친구들끼리 서로 의견을 모아야 할 때가 있어요. 그때 오늘 배운 내용을 사용하여 해결해보면 어떨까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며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